안녕하세요. 랜덤다이스 핑키입니다. 오랜만에 패치 노트로 돌아왔습니다. 업데이트 소식을 오래 기다려주신 유저님들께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럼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은 공지사항으로 알려드린 시즌제 알아보도록 할까요? 1에서 20 클래스 필요 점수가 조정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트로피 요구량이 너무 높아 높은 클래스를 달성하기에 시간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각 트로피 간격이 대폭 축소되어 빠르게 높은 클래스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 클래스를 달성하려면 4만 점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9,000점! 9,000점을 달성하면 20 클래스에 도달하게 됩니다. 수정된 트로피 구간에 맞춰 점수가 자동으로 배정될 것입니다. 여기서 의문점! 기존에 이미 많은 트로피를 보유한 유저분들은 어떡할까요? 이 유저분들에게는 점수대에 맞는 보상과 특별한 엠블럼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클래스 구간이 조정되면서 골든 클래스 구간이 신규로 생성되었습니다. 만점을 돌파하게 되면 골든 클래스 구간에 자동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골든 클래스는 그랜드, 마스터, 챌린저, 챔피언 구간으로 나누어집니다. 각 구간은 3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더욱 치열한 대전이 될 것입니다. 챔피언 티어에 빠르게 도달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골든 트로피는 대부분 초기화되고 다시 경쟁이 시작될 것입니다. 골든 클래스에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트로피가 초기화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시즌마다 달성한 기록은 프로필에 저장되고 언제든지 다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위 랭크에 도달한 유저들은 랭킹에 따라 특별한 보상까지 얻을 수 있으니 높은 티어를 달성하세요. 시즌 1이 활성화되면서 시즌 패스까지 추가됩니다. 시즌 패스의 재료는 남아있는 하트. 대전 모드에서 각자 목숨 3개의 하트가 있죠? 승리 시 남아있는 하트가 시즌 패스의 재료가 됩니다. 하트를 보존하면서 승리하는 게 좋겠죠? 시즌이 끝나기 전에 상품들을 모두 다 획득하세요. 또한 시즌 패스를 살펴보면서 새로운 재화를 확인하셨나요? 이 재화의 이름은 주사위 원석입니다. 주사위 원석은 어디에 사용할까요? 주사위 원석 또한 등급이 나누어집니다. 일반, 희귀, 영웅, 전설 등급이 존재하며 원석은 주사위 클래스 업그레이드 재료로 사용됩니다. 일반 원석은 일반 주사위의 재료가 되며 전설 원석은 전설 주사위의 재료가 됩니다. 인벤토리를 살펴볼까요? 저의 로열 주사위는 클래스가 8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위해선 주사위 하나가 더 필요해요. 이럴 땐 전설 원석을 사용합니다. 전설 원석을 하나 사용해서 로얄 주사위를 업그레이드. 로얄 주사위가 9 클래스가 되었습니다. 많은 원석을 모아 주사위 클래스를 높여보세요. 아! 골든 클래스만의 또 다른 시스템을 알려드릴게요. 골든 클래스끼리 대전이 이루어질 경우 배팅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여기서 배팅할 재화는 바로 트로피입니다. 배팅은 대전 시작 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각자 최대 3개의 티켓을 사용할 수 있으며 티켓 한 장은 2배, 두 장은 5배, 세 장은 10배가 됩니다. 서로 실시간으로 베팅이 이루어지며 낮은 베팅이 채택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상대방을 이길 확신이 들어 티켓 3장을 걸어 10배의 트로피를 베팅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티켓 2장을 걸어 5배의 베팅을 했습니다. 낮은 베팅 5배가 채택되며 티켓 2장씩 사용하게 됩니다. 대전이 끝난 후 이긴 유저는 골든 트로피 5배를 얻게 되며 진 유저는 5배를 잃게 됩니다. 화끈한 베팅으로 트로피 많이 얻어보세요. 에헤! 묶고 더블로 가! 이제 짤막한 소식 두 가지를 추가로 전달해드릴게요. 첫 번째, 각 덱에 설정한 주사위들 있죠? 이제 추가로 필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덱에 맞는 필드를 미리 설정해서 좋은 전략을 펼쳐주세요. 이제 실수로 필드를 잘못 들고 가는 일이 줄어들겠죠? 두 번째, 시즌제가 도입되면서 시즌 주사위가 추가되었습니다. 시즌마다 고정된 시즌 주사위를 장착하면 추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애용하는 주사위가 시즌 주사위가 되길 기도해봐요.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랜덤다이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랜덤다이스 유튜브 채널 및 커뮤니티에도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유저분들의 피드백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으니 다양한 의견 주시길 바랍니다. 패치의 정확한 정보는 달라질 수 있는 점 언제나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다이스샷!
Back from the dead.